네, 휴넷 공인중개사 쪽집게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1차시는 용어의 정의 및 중개 대상물, 즉 공인중개사법 총칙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먼저 공인중개사법 2조가 정의하고 있는 6개 용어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85년 1회 시험부터 작년 31회 시험까지 한 번도 출제가 빠져본 적이 없는 부분이 바로 이 용어의 정의라고 하는 부분인데, 2조의 6개의 용어 중에서 2조 1호가 중개부터 시작하죠. 중개는 법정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에 이렇게 출발합니다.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거래 당사자 간이라고 말을 했는데 사이간자를 썼지만 당사자 중 일방의 의뢰만 받아 알선하는 것도 공인중개사법상 중개라고 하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죠. 즉 공인중개사법상 중개는 단독 중개도 인정되지만 공동중개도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매매, 교환, 임대차 외에 알선할 수 있는 그 밖의 권리에는 용익 물권은 모두 포함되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모두 포함됩니다. 그런데 담보물권 중에서 설정이든 이전이든 자유롭게 알선이 개입될 수 있는 담보물권은 오직 저당권뿐이었었고요. 유치권은 법정 담보물권이기 때문에 유치권의 성립은 알선이 개입될 여지가 없지만 유치권의 이전은 알선이 개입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 권리의 득실 변경은 당사자가 하는 것입니다. 법률행위의 주체는 거래 당사자인데 거래 당사자가 그러한 법률행위를 성사할 수 있도록 보조하고 조력하는 사실행위가 중개행위라는 거죠. 그 보조적 사실행위를 두 글자로 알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개에 관한 정의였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공인중개사법상의 중개는 상인 간의 상거래를 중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민사중개이고, 대한민국 영토 내에 사건의 대상이 되는 토지 건물 등의 거래를 알선하는 중개이기 때문에 국내 중개, 공인중개, 사중개 구분할 때는 공인중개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3번 지문, 공인중개사법 2조 2호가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정의를 했는데요. 이 법에 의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몇 차례 출제가 된 부분이 이 법에 의한이라고 하는 조건이 있죠. 그래서 외국에서 부동산 거래 알선과 관련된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공인중개사법상의 공인중개사가 아닙니다. 이 법에 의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를 한정하는 개념이니까요. 4번 지문 중개업입니다. 공인중개사법 2조의 4호에 따르면 중개업이라 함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해서, 두 번째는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행하는 것을 말한다. 우리가 이미 중개에 관해서 용어의 정의를 봤었죠. 결국 공인중개사법이 말하는 중개업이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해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법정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득실 변경을 알선하는 행위를 업으로 행했을 때 그 행위가 중개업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정한 보수를 받고라고 했기 때문에 받았어야 그 행위가 중개업이 되는 것이지 받기로 했거나 달라고 한 것은 중개업이 될 수가 없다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업으로 행하는 것을 말한다 그랬는데 업으로 행한다는 것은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계속적 반복적으로 영업을 목적으로 행하는 것을 업으로 행한다라고 대법원은 판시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5번 질문, 개업공인중개사라 함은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한 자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구체적인 종별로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와 부칙상의 개업공인중개사로 종별은 세 가지 구별되게 되는 것입니다. 6번 질문, 소속공인중개사라 함은 개업공인중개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공인중개사법 2조의 6개의 용어의 정의 중 소속공인중개사의 용어의 정의만 문장 속에 괄호가 있는데 괄호 안에 중개법인의 임사원 중에 공인중개사인 자가 포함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속공인중개사는 민법상 고용계약 관계 속에서 피용자인 고용인인 소속공인중개사도 있지만 민법상 법인의 기관으로서 법인의 임원 또는 사원 중 공인중개사인 임사원도 본법은 소속공인중개사라고 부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번 지문, 중개보조원이라 함은 먼저 조건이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라는 말이 나옵니다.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소속되어 중개대상물에 대한 현장 안내 및 일반 서무 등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 업무와 관련한 어떤 업무?
단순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답니다. 그리고 이 중개보조원과 앞서 보신 소속공인중개사를 공인중개사법이 통칭하여서 고용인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공인중개사법 2조의 6개의 정의에 대해서 보셨는데 부동산에 관한 저당권 설정 알선한 업으로 하는 거, 이것도 중개업에 속한다고 하죠. 근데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그것이 설령 금전소비대차 계약에 부수하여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즉 금전소비대차에 부수해서 채권담보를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 설정 알선이었다 하더라도 그것도 중개업에 속한다는 거 대법원 판례고 여러 번 출제되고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유의를 하셔야 될 부분인 겁니다. 9번 지문, 유치권은 일신전속적이 아닌 재산권으로서 피담보 채권과 목적물의 점유를 함께 이전할 경우에 그 이전 가능하고, 이는 부동산 유치권의 경우도 마찬가지이므로 결국 부동산 유치권 중개 대상 권리가 된다. 이것도 중요한 판례입니다. 대법원 판례는 아니지만 유의할 것은 유치권의 이전을 중개할 수 있다는 것이지 유치권의 성립에는 알선이 개입될 여지가 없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법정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공인중개사법 3조 1호가 토지를 중개 대상물로 하고 있습니다. 그 토지의 소유권의 범위는 지표상 구획된 면적과 그 상하에 미치는 것이고, 토지는 필 단위로 거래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용익권 설정이나 임대차의 경우라면 분필하지 않은 한 필의 어느 한 부분도 독립한 본법상 중개 대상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 공인중개사법 3조 2호는 건축물 그 밖의 토지의 정착물이 중개대상물이 된다 합니다. 건물은 동단위로 거래가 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일동의 일부도 임대차는 가능하죠. 그리고 구분 소유가 인정되는 집합 건물의 경우라면 일동 건물의 어느 한 부분이라 하더라도 소유권이나 저당권 설정의 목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 정착이 되어 있는 건물이라면 미등기 무허가 여부도 상관없고 심지어는 토지에 정착될 건물, 미래의 건물인 분양권도 중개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건축물 그 밖에 토지의 정착물이라고 했는데 대표적으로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은 토지와 구분 소유가 인정되기 때문에 토지와 별개의 독립한 본법상 중개 대상이 된다 하는 것이 또 판례의 입장이 되는 것이죠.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르는 임목, 공인중개사법 시행령이 정한 첫 번째 중개대상물인데, 임목이란 토지에 부착된 수목의 집단으로서 이 법에 의해서 소유권 보존의 등기를 받은 것을 임목이라고 합니다. 수목의 집단이라면 일필의 일부에 생립하고 있는 수목의 집단도 임목 등기할 수 있고, 등기할 수 있는 수목의 수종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모든 수종의 수목을 그 대상으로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임목은 토지와는 완전히 별개의 독립한 부동산으로 간주가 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임목은 토지와 분리해서 양도할 수도 있고, 단순히 명인 방법만 갖춘 수목과는 달리 임목은 등기가 되었기 때문에 소유권뿐만이 아니라 저당권의 목적이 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임목은 토지와는 별개의 독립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토지 소유권 또는 지상권 처분의 효력은 임목에 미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임목은 토지와 별개의 독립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임목이 경매 등의 사유로 인해서 토지와 임목의 소유자가 갈리게 되면 토지 소유자는 임목 소유자에게 지상권 설정한 것으로 보고 지료에 관해서는 당사자 약정에 따른다. 임목법 6조에 의해서 법정지상권이 발생할 여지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 이 법정지상권의 발생 여지 특히 유의해서 살펴두셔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그 다음 임목은 벌채를 한 경우에도 베어낸 경우에도 토지로부터 분리된 수목에 대해서도 임목의 효과는 그대로 미칩니다. 그래서 저당권의 효력도 토지로부터 벌채되어 분리되어도 그대로 벌채된 수목의 저당권의 효력이 살아있다는 거죠. 단 반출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채권의 기한이 도래하기 전에도 임목 저당권자는 경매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경락대금은 공탁하도록 하고 있는 것이고요. 경매 신청한 임목에 대해서 수목의 소유자는 상당한 담보를 공탁하면 경매 면제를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상권자 또는 토지 임차인에게 속하는 임목이, 즉 임목의 소유자가 토지 소유자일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토지 지상권자나 토지 임차권자가 임목의 소유자로서 임목의 저당권을 설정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자는 저당권자의 승낙 없이는 토지 지상권 권리를 포기하거나 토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없도록 합니다. 그래야 저당권의 담보권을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저당권이 설정된 임목에 대해서 저당권 설정자가 벌채, 개간 등의 허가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저당권자의 동의서를 첨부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를 받을 수 있는 수목의 집단은 이 법에 의해서 임목등록원부에 등록이 된 것이어야만 임목등기할 수 있습니다. 수목의 집단이기만 하면 수종, 수량, 수령, 천연림, 식재림 여부 관계없이 임목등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필지 일부에 생립하고 있는 수목의 집단도 임목등기 가능하나 하나의 조건은 임목등록을 해야만 임목등기를 할 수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미 등기되어 있는 토지에 부착된 수목에 대해서 소유권 보존 등기가 신청된 경우에는 토지 등기용지 중 토지 또는 지상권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이 등기되어 있을 경우에 임목등기사항증명서에 그 등기를 전사하도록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미 저당권 설정되어 있는 토지 안에 있는 수목도 임목등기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임목등기부에 토지등기사항증명서 을구에 있었던 저당권을 전사 그대로 옮겨 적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이 임목은 토지와 함께 토지저당권의 공동담보로 취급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19번 이미 등기되어 있는 토지에 부착된 수목에 대해서 소유권 보존의 등기를 한 때에는 토지의 등기용지 중 표제부의 임목 등기용지를 표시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는 토지 등기사항증명서 표제부만으로도 필지 내에 임목이 존재하는지 여부를 명확히 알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이죠. 임목의 저당권을 설정할 때는 풍수해나 산불에 대비해서 보험에 붙여야 한다라고 하는 특칙이 있는 것이고요. 이제 공장재단 및 광업재단입니다. 공장재단이란 공장에 속하는 일정한 기업용 재산으로 구성되는 일단의 기업재산으로서 이 법에 의해서 소유권과 저당권의 목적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공장 소유자는 한 개 또는 수개의 공장으로 공장재단을 설정해서 저당권의 목적으로 할 수 있고, 수개의 공장이 각각 다른 소유자에게 속하게 되는 경우에도 하나의 공장재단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단 공장재단에 속한 것은 동시에 다른 재단에 소속할 수는 없게 되는 것이고요. 공장재단, 광업재단의 특징은 소유권 보존의 등기를 했다면 10달 안에 10개월 이내에 그 재단의 저당권이 설정되어야 하고, 재단에 설정된 저당권이 말소되었다면 다시 10개월 이내에 신저당권이 설정되어야 한다. 다시 말해 공장재단, 광업재단은 저당권과 동반하지 않고는 10달 이상은 유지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 유의해 두셔야 됩니다.
공장재단, 광업재단 수물일권이 인정되어서 한 개의 부동산으로 간주가 되어 소유권과 저당권의 목적이 되고 그 외의 권리의 목적이 될 수는 없지만 저당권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임대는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광업재단은 광산을 구성하는 일단의 기업용 재산들이 하나로 묶여 소유권 보존에 등기가 된 것이고 공장재단에 관한 규정을 그대로 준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인중개사법 총칙과 관련된 핵심 지문들 정리해 보셨습니다.